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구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어, 본 영상으로 월요일 아침 영상 대체할게요. 월요일 아침에는 영상 안 올라갑니다. 어, 월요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유럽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젯밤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다 안 좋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도 상승 마감했지만 상승으로서의 의미를 좋게 봐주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좀 재밌는 게 그 전일의 상승을 완전히 다 되돌렸거든요. 그리고 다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중요했던 자리 있죠. 분봉상으로 여기가 중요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 만 오천사백육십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다시 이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내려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전일의 상승이 오버슈팅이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림이냐, 삼각수렴형 요렇게 위쪽으로 돌렸다가 하루 만에 다시 되돌리면서 방향성을 일단 아래쪽으로 좀 가겠다라고 좀 무게를 좀 실어줬어요. 그러나 아래쪽으로 무게를 실어줬지 아직 또 직전 저점이라든가 이런 자리들을 붕괴시킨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는 일단은 계속해서 혼조한 모습의 연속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각 수렴형이었는데 갈 것처럼 하다가 못 갔죠. 그죠? 그렇지만 붕괴된 건 아니니까 일단 삼각 수렴형이라고 보기는 이제 조금 좀 애매한 상황이 됐고요. 어떤 뭐 좀 뭉툭한 박스권 뭐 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떤 모양이다 뭐 이런 게 지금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중요한 건 일단 방향성이 없다. 방향성이 없는데 전일 상승했던 거를 완전히 다 되돌리면서 음봉이 강력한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하락에 대한 기대, 또 어떤 하락에 대한 위기가 다시 미국 증시에 드리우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그 이번 주의 움직임에는 알고 보니 그 파생상품 만기의 영향을 좀 굉장히 크게 받은 거였죠. 그죠? 어제 전일 상승을 다 되돌린 거를 보니까 이, 이 사실 지금 선물지수로는 잘 보이지 않으니까 현물지수 그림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 그죠? 현물지수입니다. 나스닥 현물지수. 전일 상승했던 거, 전일 상승했던 거, 이, 이 양봉이잖아요. 시작부터 강하게 매도세가 등장했다고요. 시작부터 갭하락 출발하면서 전일의 시가를 붕괴시키면서 출발을 했고, 하루 종일 하락을 하면서 전일 저가까지 붕괴시켰고, 그러면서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직전 저점 여긴 붕괴시킨 게 아닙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하루 종일 강력한 매도세를 보여줬으니까, 음, 뭐 또 그리고 이제 하루 만에, 그 뭐 하루 이틀 만에 이런 삼각 수렴형을 돌파한 척을 했다가 다시 되돌린 거기 때문에 하여튼 뭐 굉장한 한 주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주에 상승했던 요건 속임수가 되는 거고요. 하여튼 지난번에 상승은 했었기 때문에 삼각 수렴형이었던 이거는 이 지금 일단 이 패턴은 깨진 거고요. 그냥 이제 혼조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하락 일단 강력한 매도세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어떤 하락의 또 위기가 또 슬슬슬 또 피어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죠? 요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도 다양한 경제지표들이 발표가 됐어요. 어, 중점적으로 좀 보셔야 될 거는 요거인 것 같거든요. 뭐 일단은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 요거 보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 인플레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뭐 왜 그런지 이유는 뭐 자세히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낮아졌어요. 국제유가가 올라가면서 이 헤드라인 물가 지표는 이번 주에 굉장히 높아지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일단 전반적으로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는 낮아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뭐 일부 이런 지표들은, 일부 뭐 소비자와 관련된 뭐 이런, 이런 지표들은 좀 안 좋게 나오는 것도 있고 좀 그랬는데요. 이런, 이런 소비자 관련된 이런 뭐 consumer expectation, consumer sentiment 이런 지표들이 안 좋, 좀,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거는 아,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을 좀 잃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도 일단 좀 이야기할 수 있긴 하겠는데, 이제 전반적인 미국 경제 지표들은 아직도 다 굉장히 견고하게, 굉장히 견조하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지표가 나왔다고 미국 경제가 뭐 미국 경제가 자신감을 잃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긴 좀 뭐하고요. 하여튼 어젯밤 나온 이런 미시간 관련된 이런 지표들은 전반적으로 사실 증시의 호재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이제 하락 마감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일단 인플레이션, 그 기대 인플레가 낮아졌다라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증시의 호재죠, 그죠? 근데 호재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장은 하락 마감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결과적으로 뭐 이런 모습 저런 모습들 경제 지표에 대한 반응 이번 주에 쭉 살펴봤는데 결과적으로 다 지표와 반대되게 움직이긴 했습니다. 일부 지표들 뭐 물가가 높게 나왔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증시 오르고, 기대 인플레이션, 네, 지금 보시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증시는 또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 하여튼 굉장히 좀 비이성적인, 하루하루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좀 비이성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요. 하여튼 만기의 영향인 것 같긴 하다라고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여튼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면서 시장의 반응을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금요일 날 마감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주일 내내 싸워서 어떻게 됐는데 라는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제 결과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위기가 좀 드리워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깔끔하게 정리는 된 것 같습니다. 어, 어제의 이런 반응, 뭐 이런 거는 뭐 투기적으로, 네, 이런 거는 뭐 단순히 뭐 투기적인 측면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은 조금 좀 관점을 넓혀서 이번 주 내용을 복습한다라는 차원에서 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은, 뭐 어젯밤에 이런 하락이 뭐 지난 뭐 수요일 밤, 목요일 밤에 발표됐던 그런 경제 지표에 대한 진정한 반응이 이제서야 나타난 거다라고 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도 충분히 볼 수 있죠, 그죠? 예를 들면 이번 주 무슨 일이 있었죠? 잊으시면 안 되겠죠. 수요일 날, 이번 주 수요일 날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국제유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예상치가 굉장히 높았는데, 그 높은 예상치를 극복하고 더 이, 그죠?
그 예상치를 상회해버렸단 말이죠. 상당히 심각한 씨피아이가 나왔고, 반면에 이제 헤드라인 씨피아이 말고 코어 씨피아이는 그래도 뭐 많이 낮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시장에 안심을 주긴 했죠. 물론 이 코어 씨피아이도 엠오엠 월 증가율을 보면은 영 점 사인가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상당히 높은 값이 나왔기 때문에 마냥 안심할 수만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수요일 날, 어, 코어 씨피아이 그거는 뭐 그거는 그 시장에 비록 그 시장에 좀 비교적 안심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긴 하나 전반적으로 어쨌든 물가는 높은 걸 확인했습니다. 국제유가에 대한 고유가에 대한 그런 부담이 명확하게 지표로 잘 드러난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뭐 결과적으로 이런 그 결과적으로 이 수요일날 씨피아이가 가장 중요했던 이번 주의 일정이었는데, 어, 이거에 대한 반응, 어젯밤에 이거에 대한 반응이 뭐 진짜 나왔다라고도 뭐 볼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이런저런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삼각수렴형 위쪽으로 안착하는데 실패하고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았지 않았냐, 일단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좀 안 좋은 방향으로 해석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하여튼 그죠? 국제유가의 상승이 지금 어떤 시장을 움직이는 주요한 테마로 좀, 좀 떠오르고 있으니까요. 이거 좀 잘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그 이벤트는 금리 상승과 유가 상승이죠. 특히 유가 상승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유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 금리가 올라가는 거다, 뭐 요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게, 이게 사실 지금 정론 정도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얘네 둘이 결국 같은 이야기죠. 그죠? 긴축, 뭐 물가 우려 이런 것들에, 예, 그런 것들에 반응하는 모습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이번 주 내내 금리와 달러는, 어, 금리와 달러 유가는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그죠? 잠깐 확인하자면은 국제유가, 국제유가 너무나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뭐 매도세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의미 있는 매도세 찾을 수가 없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이 저의 경험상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동성을 지금 죽이면서 좀 잘 올라가는 그림이거든요. 물론 변동성이 확대가 됐습니다. 그죠? 변동성이 이렇게 좀 줄어 있다가 박스권에서 변동성이 좀 조금 커졌어요. 조금 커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거는 차분하게 일정한 기울기로 잘 올라가고 있는 그림입니다. 근데 이런, 이런 국제유가의 이런 멋진 상승이 끝나는 데는 보통 이제 슈팅이 좀 동반이 되기 마련이다라는 게 일단 저의 경험상 드릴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아직까지 뭐 의미 있는 슈팅 이런 건 나오지 않았죠. 근데 일단 국제유가 좀 잠깐 보자면은 여기 위쪽에 일단 저항이 있긴 있습니다. 어디가 저항이냐면 여기가 지금 일단 저항이죠. 대략적으로 여기 어딘가가 저항입니다. 구십이 달러 언저리가 저항이 있어요. 어디 저항이냐면 여기, 어, 시월, 저기 작년 시월에 만들어놨던, 작년 시월 십일월에 만들어놨던 곳이 이 저항이 구십이 달러입니다. 구십이 달러짜리가 저항이에요. 일단 여기까지는 수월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구십이 달러부터는 근데 국제유가의 상승도 좀 주춤할 수 있어요.
이 정도 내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여튼 그래서 이번 주에 있었던 일들 좀 잠깐 보자면, 뭐 증시 이야기는 했으니까 다른 것들 보자면은, 어, 금리 신나게 올라갔죠. 이번 주에 뭐 했죠? 이번 주에 씨피아이 보고 잠깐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죠. 결과적으로 이 금리의 상승세 계속되고 있다. 이 년물 금리도 잘 보자라 말씀드렸죠. 이 년물 금리도 결과적으로 쌍고점이 나오나라는 순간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계속 올라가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은 그런 모습입니다. 이번 주에 뭘 했냐? 지지력을 확인했다. 그죠? 이번 주에 금리는 이 건전하게 지지력을 확인했다라는 모습이 등장을 했고요. 그래서 십 년물 국채금리든 이 년물 국채금리든 지난번에 좀 많이 빠졌던 거에 대한 이런 불리함을 많이 좀 소화를 한 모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런 어떤 전고점을 앞두고 이렇게 오랫동안 여기서 매물 소화를 잘 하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돌파 한 착하고 레벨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이 년물 국채금리인데, 이 년물 국채금리가 뭐 사실상 이렇게, 이렇게 이번 주에 하방 경직성을 확인을 해버렸다면은 좀 하여튼 앞으로 좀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었죠? 이번 주에 이씨비에서는 마지막 금리 인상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시장이 일부 환호를 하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이 년물 국채금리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이게, 이게 이거를 이 년물 국채금리가 여기 전고점을 넘어가는 순간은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 이런 게 싹 다 깨져버리는 그런 굉장히 위태로운 순간이 올 수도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좀 중요하다라 말씀드렸죠. 근데 하여튼 뭐 이번 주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이번 주에 쌍고점 만들고 죽을 수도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하방 경직성을 보였다. 이십이가 마지막 금리 인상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지 미국은 아직 한참 멀었다라는 생각이 지금 일단 시장에 좀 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많은 물가 지표, 뭐 많은 소매 판매 지표, 뭐 고용 지표 등등 여러 가지 확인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도 긴축 우려가 좀 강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십 년물 금리도 그렇죠. 십 년물 금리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정도 그림이면 이거는 그냥 전고점 넘어가서 계속 더 랠리 할 거다라는 거로 보-, 보시는 게 맞죠. 지난번에 많이 빠졌던 이거, 이거에 대한 피로감 여기서 너무 오랫동안 잘 소화를 하면서 여기에 대해 이까지 빠졌던 거에 대한 피로감 잘 소화하면서 상승에 대한 목표치를 지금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런 식으로 N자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목표치가 좀 많이 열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금리가 지금 이제 전고점을 이번 주에 결과적으로 여기 자리 레벨을 완전히 이제 돌-, 돌파한 장 한 꼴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번 주에 여기 전고점에 대한 매물 테스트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중요한 자리에서, 이 중요한 자리에서 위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라는 거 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지금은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다. 장단기 금리가 요렇게 역전이 되다가 요렇게 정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아, 근데 지금은 장기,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bear steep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구간 안에 와 있는 거죠, 지금요. 잠시 장단기 금리 한 번만 좀 체크하겠습니다. 그죠? 이번 주에 장단기 금리 모습 그렇다고요. 그죠? 예, 비슷하죠? 좀 전에 십 년물 국채 금리 보셨던 거하고 모양이 비슷비슷합니다. 어, 고점, 고점이 나올 뻔했으나, 근데 이제 이 하방경직성, 여기 어디서, 예, 여기 어디선가 하방경직성 잘 보여준 거죠. 그래서 추가로 더 올라가겠다. 장단기 금리차 정상화 되겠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 거고요. 물론 이제 장단기 금리가 아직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까지는 아닙니다. 이게 지난 작년 삼, 올해 삼월에 은행위기 때문에 한번 여기 고점을 굉장히 많이 높였었기 때문에 이 정상, 정, 진짜 상승 추세로 가려면 여기를 돌파한 척 해야 되는 거가 되는데, 그래서 아직 완전한 상승 추세는 아닌데, 이 정도면 일단 근데 중기 상승 추세, 사실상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 가능성을 보는 게 맞긴 하겠죠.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 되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 다중바닥형을 만들고 저점이 이제 높아지는 안정적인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여기를 돌파한 척하진 않았습니다만, 사실상 이제 장단기 금리는 정상화되는 과정을, 예, 이미 정상화되는 과정에 들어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정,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증시가 좋았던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실제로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지금 어쨌든 불안불안합니다만은 나스닥인데요. 나스닥은 고점 갱신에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고, 고점이 조금씩 조금씩 좀 낮아지는, 뭐 어쨌든 정체가 되는, 상승이 많이 정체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 와중에, 이 와중에 그 애플이라든가 실제적으로 주도주들, 애플이나 아니면 엔비디아 뭐 이런 친구들이 좀 슬슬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게 벌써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가 좀 기대가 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하여튼 지금은 이제 bear steep, 그죠? 장기 금리가 올라가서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가 되는 bear steep의 구간이고, 연준이 본격적으로 무슨 일이 생겨서 금리 인하를 해야 이제 bull steep으로 본격적으로 이렇게 장단기 금리가 확 정상화되는 그런 구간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게 역사였는데요. 아직은 아니죠. 지금은 bear steep 구간이다. 지금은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어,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장단기 금리가 정상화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는 거고, bear steep 구간이 좀 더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지난번에 많이 빠졌던 거 지난주 이번 주에 많이 여기서 매물 소화하면서 또 힘을 잘 모았기 때문에 올라갈 에너지가 충분해졌다. 아, 역시 혹시나 이 혹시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지나친 금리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해서 금리 상승이 십 년물 국채금리의 상승이 빨리 끝나려나라는 생각도 하긴 했었는데요. 근데 지금 그런 피로감을 잘 소화하고 이 목표치를 더 올리는 모습이라 하여튼 굉장히 좀 불안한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하여튼 이런 모습이 매우 자연스럽고 논리적인 모습이긴 해요. 그죠? 이번 주에 발표된 여러 가지 지표들에 부합하는 적당한 반응이긴 합니다. 국제유가 올라갔잖아요. 이 때문에 물가 지표가 높아지고 있는 걸 확인을 했고, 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반응이 이렇다고요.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래서 뭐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서 그, 예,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서 이제 페드워치에 보면은 금리 인상 확률을 사람들이 베팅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에프오엠씨까지 이제 사 거래일 남았어. 아, 이, 이제 어, 사 일 남았습니다. 사 일, 사 거래일이 아니고, 어, 구월 이십일이 에프오엠씨 회의네요. 그죠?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가 에프오엠씨 회의인데요. 이제 본격적인 에프오엠씨 회의의 영향권으로 들어왔는데, 그래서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제 중요한 이벤트로서 시장의 방향을 어떻게 어떻게 하겠죠. 그죠? 아직은 알 수가 없는 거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지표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 상당히 매파적이었던 그런 지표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번에는 금리 동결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상당히 많긴 합니다. 그죠? 그리고 사실 여러 가지 매파적인 그런 지표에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지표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상 확률은 전반적으로 좀 낮아졌어요. 아, 그러나 일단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제 생각도 그렇고 이제 일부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는데, 어, 일, 일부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늘긴 했는데, 십일월 달에 지금 보시면 시장은 이십칠 퍼센트로 인상 확률을 잡고 있는데, 이십칠 퍼센트, 예, 근데 십일월 달에 슬슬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인식들도, 그런, 그런 생각들도 좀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십일월 인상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슬슬 늘어나고 있다. 물론 여기 가능성은 이십칠 퍼센트로 예, 이번 주에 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했던 예전에 비해서 오히려 낮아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일월 인상 필요성도 조금씩 지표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그 와중에 이제 증시는 이렇게 시원하게 원웨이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요까지 살펴보면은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인데요. 어, 하여튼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일단 하여튼 하방 투자에 좀 유리한 방향으로 결과적으로 좀 움직이긴 했습니다. 이 주중에 많은 일이 있었지만요. 어, 근데 아무튼 여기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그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한 거죠. 그죠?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 이게 근데 지금 한국 증시는 이 월요일 날 반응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이거 지금 코스피가 약합니까? 코스피가 약한 게 아니에요. 코스피는 좀 강해요. 코스피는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스피가 강한 상황에서는 미국 증시가 하락 출발하잖아요. 하락 출발을 하면은 어, 안참 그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코스피가 하락 출발을 하면 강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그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 경우가 좀 많아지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점, 그런 힘 차이를 좀 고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락한 건 미국이고요. 강한 건 코스피고요. 약한 건 코스닥이죠. 그죠? 코스닥은 조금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도 있어요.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코스닥은 좀 타격을 좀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나, 원래 기초 체력도 약하기 때문에. 근데 코스피는 어느 정도 좀 잘 버틸 가능성 생각해야 됩니다. 야, 나스닥이 일 점 몇 프로 빠졌기 때문에 오, 야, 그렇게 되면 코스피는 월요일 날 내 생각엔 이 장대 음봉 완, 그 여기 있는 장대 양봉 완전히 다, 네, 그 양봉을 완전히 다 되돌릴 거야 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생각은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 뭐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중요한 저항 자리에 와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예, 일단 시장은 뭐 강하다라는 거 좀 알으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그래서 뭐 미국이 하락했다는 걸로 갭하락 출발하고 분명히 장중에 또 상승 시도를 하긴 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코스피는 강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미국 증시가 약하고 미국 증시가 삼각 수렴형을 아래쪽으로 좀 깰 가능성이 좀 생겼으니까, 어, 미국이 하락했으니까 만약에 코스피가 강하게 버틴다면 반등시 매도 전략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뭐 그런 아이디어 정도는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다른 건 뭐 특별히 일단 더 드릴 이야기는 없는 것 같고, 달러 안 봤네요. 달러는 뭐 보시다시피 살짝 조정, 전일 급등에 대한 피로감 소화 했고요. 특별한 뭐 이상은 없고 잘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아, 참 그 먼저 말씀드렸어야 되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미국 증시 그, 어, 대응 안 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안 그래도 이 위험 관리 하려고 이제 미국 증시 밤 열 시쯤 이제 미리 켜놓고 이제 그 개장 전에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할까 준비하고 있었는데, 미국 증시 개장 전에 슬슬슬슬슬 뭐 벌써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미국 증시 개장을 했는데 뭐 시작부터 강력한 매도세 등장과 함께 시작을 해서, 아유 그냥 그럼 그냥 일단 뭐 들고 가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뭐 원웨이 하락이 나와버렸죠. 그러면은 네, 원웨이 하락이 나오면서 삼각 수렴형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게 속임수로 밝혀졌고, 아래로 가겠다는 의지를 다시 밝혔으니까 위험관리 안 하고 그냥 잘 넘어가게 됐습니다. 어젯밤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생각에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잘 그냥 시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슬아슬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하여튼 그죠? 이 방향성을 시장이 쉽게 보여주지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좀 잘 적용을, 이런 것들 좀 잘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맨날 맨날 보고 있는 이게 금리나 달러나 뭐 증시 지수 이런 것들이 워낙 이 시가총액들이 다 크기 때문에 개별 종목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빠릿빠릿하지가 않습니다.
방향성이 지금 어쨌든 아직까지 미정인 상황인데요. 이 미정인 상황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심리적인 그런 정신 스트레스 관리를 하기 위해서라도 어, 이런 거에 좀 익숙을, 예, 그 이런 거에 좀 익숙해지긴 해줘야 됩니다. 어, 아, 당연히 오래 걸리겠지. 아유, 보나마나 또 뭐 횡보나 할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좀 기대를 좀 낮추는 게 아, 좀 좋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말씀드리는 게 맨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이런 게 그냥 드리는 인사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이게 움직임이 워낙 느리기 때문에 이런 답답한 구간이 워낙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시간 잘 보내는 거, 어떤 본인이 좋아하는 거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게 주식 생각 안 하고 시간 잘 보내는 게 정말 중요한 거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요까지 보면은 다 본 것 같고요. 애플 그죠? 어젯밤 애플 하락하는 거 보고 그냥 이제 가만히 있었다고요. 어, 애플 약하네. 어, 그러면, 예, 그러면 뭐 하방 포지션 안 팔아도 되겠네라는 생각하면서 있었다고요. 애플 그 아직 중요한 지지선 붕괴시킨 건 아닙니다. 중요한 지지선을 아직 깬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도 뭐, 예. 하여튼 근데 분명한 건 위, 그 계속해서 하방 압력 받고 있는 겁니다. 어젯밤 음봉의 하락이죠. 좋은 게 아닙니다. 그죠? 계속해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위험합니다. 아, 근데 아무튼 이런 자리 이제 붕괴시키기 직전으로 왔어요. 특별한 일 없으면 다음 주에 이게 붕괴돼서 레벨 다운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아직은 뭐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엔비디아도 굉장히 좀 약하죠. 엔비디아도 지금 보시다시피 직전 저점 여기인데 직전 저점 붕괴시키면서 레벨 다운, 어, 그리고 여기 그죠? 시가 붕괴되면서 레벨 다운 했습니다. 그래서 시, 실적을 발표로, 그 실적 발표로 쌍고점을 이렇게 만들어낸 꼴이 됐고, 좋은 실적에 지금 오히려 주식이 죽고 있죠. 그죠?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고, 하락에 대한 목표치는 좀 많이 열렸다. 뭐 여기 혹은 여기까지 하락에 대한 목표치는 많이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주도주들이 힘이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그죠? 나스닥 좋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까지 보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다 약했습니다. 그죠? 아, 하여튼 그 미국 증시가 이렇게 실패를 한 거지, 근데 아직 말씀드렸다시피 일본이나 뭐 다른 나라들은 강한 겁니다. 그죠? 일본 강하고요. 한국 코스피 강하고요. 이 강한 나라들은 강하게 맞게, 거기에 맞게 좀 대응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미국이 빠졌으니까 무조건 빠진다 또 그건 아니에요. 그죠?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 유럽 증시, 독일 증시까지 보고 마치겠습니다. 독일 증시는 보시다시피 지난 박스권 상단에 저항을 확인했네요. 그죠? 네, 어딘가 저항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루 확인했어요. 한 번 정도 더 확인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 일단 세계 증시가 대부분 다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에서 어젯밤에 좀 김이 갑자기 샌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어요. FOMC 회의를 앞두고 뭐 불안해서 뭐 김이 샌 것일 수도 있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투기적인 이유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역시 그 우리 모두가 긴장했던 때였는데 긴장했던 그런 일은 일단 일어나진 않았다. 어, 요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음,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